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위원님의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평택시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이 조례안은 상위법령인 지방공무원 복무규정의 개정사항을 반영하여 연가 가산일수, 경조사 휴가일수 등을 개정하고 직원의 사기진작을 위하여 장기재직 특별휴가를 확대하려는 것입니다. 장기재직 특별휴가는 상위법령에 별도로 정한 내용이 없고 각 지자체에서 조례로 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평택시의 장기재직 휴가 총일수는 40일로 경기도 내에서 가장 적은 일수입니다. 이번 개정안에서는 5년 이상 10년 미만 재직 공무원에 대한 특별휴가 10일을 신설하고 10년 이상 20년 미만 재직 공무원에 대한 특별휴가 일수를 10일에서 15일로 확대하여 평택시 장기재직 특별휴가 총일수를 40일에서 55일로 15일 확대하였습니다. 검토 결과 법령에 어긋나거나 특별한 문제점은 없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평택시 통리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이 조례안은 공동주택 입주 등 지역 여건 변화에 따라 청북읍 등 4개 읍면동에서 통리반의 경계를 조정하고 6개 통 1개 리 50개 반을 신설하려는 것입니다. 검토 결과 주민 편익 증진과 효율적인 행정을 위한 조례 개정으로 별다른 문제점이 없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질의 하나 간단하게 하면, 저희가 지금 이 부분이 제가 정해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5년에서 10년 재직한 공직자분들에게 이제 저희가 이제 개정안으로 10일을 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규 공직자분들이 지금 굉장히 뭐 또 저희가 뭐 언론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그렇지만 정착하는데 공직자로서 자리 잡는 데 있어서 많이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저희가 조례나 어떤 그 법률에 근거한 조례로 신규자들에 대한 어떤 좀 혜택을 준비해 줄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따로 지금 장기재직 휴가 부분이 장기자가 붙었듯이 이제 기간, 재직 기간을 좀 봐야 되는 것이고요. 어차피 기본적인 연간은 부여가 됩니다. 1개월 이상 1년 미만이 11일까지 부여가 되기 때문에 뭐 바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그거를 좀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따로 별도는 없다.
달리 정한 것은 없습니다.
좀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처음 공직자가 됐을 때 보면은 뭐 예전에는 3년을 버티면 버틴다는 둥 뭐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지금은 일선에서 이제 대민 이제 어떤 창구에 있거나 했을 때 예전에 분들하고 조금 다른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감정을 추스르고 다시 힐링이 돼서 복귀하는 이런 정도의 어떤 시간과 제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 좀 한번 찾아봐 주십시오.
위원장님, 위원장님 말씀 굉장히 동의하고요.
네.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제 교육적인 측면에서는 조직적인 교육이라든지 이런 신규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을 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대개 그게 어떤 주입식 교육은 아니고 좀 힐링할 수 있는 교육으로 좀 편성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 저희가 계획했던 게 이제 15 해제 포인트라 그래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15 해제 발령 날 때 복지 포인트 일정 부분 더 주는 그런 부분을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직은 예산 심의 과정이라 이 부분은 이제 확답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아, 돈으로 주겠다. 네. 네네네. 네네.
예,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최재형 의원님. 예.
그 지금 이제 타 시군 이렇게 사례를 보면 제일 많이 저기 이 장기재직 휴가가 있는 지자체 같은 경우 65일까지 있고, 지금 이제 저희는 기존에 이제 45일이었던 거죠. 45일에서 40일? 40일에서 지금 이제 55일로 늘어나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왜 이렇게 이 우리 평택시 같은 경우, 우리 시 같은 경우 이렇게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이게 이 휴가 일수가 작았는지 좀 궁금하네요.
예, 뭐 저희가 이제 작게 운영이 된 거는 최초에는 이제 이 정도 40일에서 많이들 제정을 했었는데 각 시군에서 이제 직원 복지 차원에서 계속 늘려온 부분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좀 늦은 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작아서 근본에 좀 상정을 드리게 됐습니다.
다른 데는 이제 중간에 이제 개정을 통해서 이렇게 좀 늘려왔는데 이제 우리 시는 좀 이게 늦었다는 말씀이에요. 예. 이게 좀 진작에 좀 이렇게 반영이 됐어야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이제 그 다른 이제 지자체 이렇게 평균적으로 보니까 이제 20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 같은 경우 아까도 우리 위원장님이 좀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20일 정도로 이렇게 좀 많은 평균적으로 보면 이렇게 많이 지원이 되는, 기간이 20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좀 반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또 궁금한 게 여기 그 경조사별 휴가일 수표에 보시면 이건 그 사망 별표 6번 사망했을 경우에 뭐 본인 배우자 뭐 부모 이렇게 해가지고 5일인데 여기 보면 형제 본인의 형제 자매 뭐 이런 경우 하루로 돼 있어요. 그 이게 좀 너무 작지 않나요? 이게 요즘 형제 자매 같은 경우 이게 지금 뭐 이게 뭐 어디 조례에서 정하는 겁니까? 어디서 정하는 겁니까?
그 경조사 휴가일수는 이제 그 대통령령인 지방공무원 복무규정에서 일부 정하고 있고 거기서 정하지 않은 사항은 조례로 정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본인 및 배우자의 형제자매 1일은 이제 그 상위 법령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법령에서 정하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서 저희가 1일로 잡았고요.
예.
이제 본인 그 부모님이나 이 부분은 5일로 좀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좀 이거 좀 늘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법령에 근거한 거다 말씀이네요. 예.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상입니다.
네, 최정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유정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장기 복무에 대한 이 특별 휴가가 다른 일반 연가처럼 이 저축이라고 하나요? 이월된다거나 할 수 있는 부분도 전혀 없는 건가요?
예, 2월은 저희가 지금 안 하는 걸로 하고 있고요. 그 단계별로 그 연수에서 가는 걸로 그렇게 좀 정했습니다.
그럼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바로 소멸이 돼버리는 휴가인가요?
예, 그 기간 중 재직 기간별로 그 구분된 그 기간 안에 사용을 해야 되고요. 사용을 안 하게 되면 소멸되게 됩니다.
네. 오랫동안 근무하신 분들에 대한 이 특별 휴가인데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아까 말씀해 주셔갖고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걸 보상을 다른 방법으로 받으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늘어나야 되겠다는 생각도 아까 최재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앞서 나가진 못하더라도 다른 지자체에 밀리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좀 잘 챙겨서 <laughs> 업무도 많긴 한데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이어서 의사일정 제6항입니다. 평택시 통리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종구 의원님.
네, 최종구 의원입니다. 그 세교동 33통이 신설이 되는데요. 지역이 동삭동으로 주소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세교동은 법정동이고요. 세교동을 구성하고 있는 행정동이고 세교동 행정동이고 세교동 행정동을 구성하고 있는 동삭동이나 이제 일부 세교동 이렇게 이제 구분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법정동, 법정명으로.
예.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동삭동 소속인 줄 알고 동삭동으로 행정 업무를 보러 오시거든요. 예.
법정동을 보고.
예. 그래 이제 그 행정동이랑 아예 명칭이 법정동이랑 이제 완전 상이하면 뭐 송탄동에 속해 있는 이제 뭐 칠원동이나 뭐 칠계동이나 뭐 이렇게 이제 그 다른 행정명이 없는 동이면 상관이 없는데 동삭동 세교동에 속해 있는 동삭동이 행정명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그 동삭동 소속이신 줄 알고 행정복지센터를 동삭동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저는 기쁜 마음으로 이제 민원을 처리하고 있습니다만 저에게 이제 말씀을 주시어서 이제 소남영 의원님이나 이제 이윤아 의원님과의 상의를 하면서 민원을 처리하고 있어서 이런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조정이 안 되는 문제인가요?
여기 우리 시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이런 현상이 있고 도시마다 면적은 크지만 인구가 이제 적게 분포하는 데가 있고 또 지역은 좁지만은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인원을 이제 분리하고 행정동을 조정하다 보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국가적으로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고 이거는 저희가 지금 현실에 현시장에 맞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예 여기를 동삭동으로 편입을 해주시는 건 인구 배정 때문에 안 되는, 인구 배정에 별 문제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아파트 지역이 딱 동삭동만 끊어진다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 세교동으로 편입할 필요가 있다면 그거는 추후에 그런 부분들은 한번 검토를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최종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근데 그 규정의 통은 몇 통까지 늘어날 수 있는 겁니까? 무한정으로 늘어나나요? 만약에 이제 인구에 문제가 없다면?
이제 통은 1,000가구 이상 이제 공동대 주택단지는 이제 1,000가구로 하고요.
네.
그 최소 여기 보면은 6 내지 12개 반이 한 통으로 이제 구성이 될 수 있고 반은 30 내지 60가구로 구성이 돼. 통리반 설치 조례 이렇게 기준이 있습니다.
상향은 없습니까? 100통까지도 갑니까?
아, 요거는 상향 기준은 지금 없습니다. 현행 조례.
알겠습니다. 네. 질의 있으신 의원님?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6항 평택시 통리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행정자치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행정자치국 소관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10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